감사합니다.
네, 삼 조 발표 잘했고요. 다음 시간 사 조 발표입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나 겁나 잘했어. 난다? 니, 니가 만든 거지? 맞아. 쩔었어. 너 최고였어.
저희 조 오늘은 진짜로 해야 하거든요. 같이 중도에서 리서치 하실래요?
죄송해요. 저 일이 있어서 단톡방에서 회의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그래? 찾아서 올리면 되잖아. 조장이 파트 나눠.
연주야, 가자. 오늘 뭐 먹을래? 뒷고기. 뒷고기? 뒷고기.
아, 조모임 이것들. 읽어야 뭘 정하지. 전화도 안 받고. 어쩌라고 한국인이라도 읽어라 좀. 뭐야 이건? 야, 이것들 봐라. 와, 이것들이 단톡 안 읽고 놀고 있는 거냐? 이게 공산주의가 망한 이유다. 아, 아, 열받아서 잠을 못 잤더니 다크가 더 심해졌네. 그래도 바람 쐬니까 마음이 편해지네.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대답 없으시면 제가 다 하고 교수님께 조별평가 파트 분배 메일로 보내겠습니다. 이제 와서 칼답이냐? 페북 다 봤는데 어디서 뻥질이야? 아휴. 어? 저게 뭐지?
방구탄? 그래, 바로 이거야.
사조 정소연입니다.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들의 의견으로는 올해 국민들의 불안감에 떨게 한 사건들이 많아서 불안감이 많은 상태였는데 에볼라 관련 내용을
저게 뭔 글씨체야?
네, 정소연 학생 잘했어요. 내용을 잘 숙지한 걸 보니 자료조사도 열심히 했나 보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내가 다 한 거라고. 아, 짜증나. 복수하고 싶다.
오, 소연이 멋진데?
소연 학생은 발표만큼 방귀도 똑 부러지는구만.
저 아니에요.
아, 소연찡 냄새나.
저 아니에요. 아, 저 진짜 아니에요.
거짓 변명엔 거짓 방구다.